반갑습니다. 짧지만 알찬 광주이야기 문상필입니다. 오늘은 사십 년 만에 다시 시작된 호남고속도로 확장공사와 그 뒤에 숨은 예산 분담 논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광주 도심을 가로지르는 호남고속도로, 동광주 나들목에서 광산 나들목까지 십일 킬로미터 구간이 이천이십구 년 말 완공을 목표로 확장공사가 본격화됐습니다. 이 구간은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사 차로로 확장된 이후 사십 년간 대규모 개편이 없었는데요. 그 사이 하루 통행량이 약 십사만 대, 적정 교통량의 세 배 수준으로 늘어나면서 만성 정체 구간이 됐습니다. 특히 도심을 통과하는 구간이라 주민 생활과 물류 흐름에 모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번 확장 사업은 기존 왕복 사 차로를 육 차로로 넓히고 방음터널 열한 곳, 교량 스무 곳이 새로 건설됩니다. 또 용봉 나들목에서 독립 나들목까지 일부 구간은 팔 차로로 확장됩니다. 무엇보다 그동안 출구만 있고 진입로가 없어 불편했던 용봉 나들목 진입로도 이번에 함께 새로 만들어집니다. 총 사업비는 약 칠천구백억 규모. 현재 구조는 한국도로공사와 광주시가 절반씩 부담하는 오 대 오 분담 방식입니다. 문제는 바로 이 오 대 오 분담 구조입니다. 광주시는 교통, 복지, 주거 등 자체 재정 사업이 많아 수천억 규모의 고속도로 예산을 함께 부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호남고속도로는 국가기관 도로망의 일부이기 때문에 전액 국비로 추진하는 게 타당하다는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지역의 고속도로 확장 사업은 대부분 국비 백 퍼센트 또는 팔 대 이 구조로 진행됐습니다. 최근에는 한국도로공사 사장이 정부와 광주시의 예산 비율 재협의 의사를 밝히면서 광주시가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여지가 생겼습니다. 광주시는 국비가 늘어나면 시민 재정 부담이 줄고 사업 추진도 훨씬 안정적으로 진행될 것이라며 국토교통부와의 협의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 확장공사가 완료되면 도심 정체 해소는 물론 물류 이동 효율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 교통소음과 매연이 줄어 인근 주거환경 개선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예산 구조의 합리적 조정이 이루어진다면 광주시는 교통복지와 재정안정 두 가지 성과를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십 년 만에 대규모 도로 확장, 이제 남은 과제는 공사보다 예산의 방향입니다. 국가기관 도로망의 성격을 감안하면 이 사업은 국비 전액 지원이 가장 합리적인 해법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이번 기회를 전략적으로 풀어낸다면 호남고속도로 확장은 단순한 도로 공사를 넘어 도시 경쟁력과 재정 효율을 동시에 높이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짧지만 알찬 광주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